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이일입니다. 지금 이제 여러분들 코로나를 주사 그 사전 예약하고 맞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럴 겁니다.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사전 예약을 했고 구월 육일인가 그때가 이제 제가 일 차 접종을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슬슬 코로나 이게 끝나지 않을까, 종식이 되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종식은 사실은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이제 감기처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예전에 흑사병이나 뭐 그런 거 걸렸을 때도 인류의 오십 퍼센트가 죽었던 그런 기록이 있죠. 그렇지만 결국에는 인류가 어, 항체를 만들어내고 몸이 예, 극복을 해낸 겁니다. 그것처럼 지금 유럽 국가들이 영국을 포함해서 어, 이제 그런 자연적으로 항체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코로나 방역이나 이런 것들을 지금 이제 안 해요. 마스크 안 쓰고 그냥 돌아다니는 거야. 그래서 자연스럽게 항체를 갖게끔. 자, 인도가 대표적이죠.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도 같은 경우가 이제 최근 인도 코로나 근황 이래가지고 올라왔던 건데, 아, 이게 진짜인지 모르겠어요. 예, 진짜인지 모르겠지만 뭐 제 생각에 신빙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 인도 정부는 주요 여덟 개 주에서 인구의 칠십 퍼센트가 코로나에 대한 항체를 갖고 있다 연구 결과를 발표했다. 인도의 백신 이 차 접종률은 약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도 어, 감염됐다가 회복을 해서 항체를 갖게 된 것으로 풀이가 된다. 사실상 급, 극심한 감염 확산과 막대한 희생을 치른 뒤 집단면역 수준에 이른 것이다. 강한 자만 살아남는다. <laughs> 코로나 걸렸다가 살아난 사람들이 무려 칠십 퍼센트. 이때 당시에 이게 근데 당연한 게, 어, 여러분들 우리나라도 그렇고요. 그 싱가포르나 얘네들도 어, 그냥 이제 집단 면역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코로나가 감기하고 똑같은 감기 바이러스가 이제 뭐 좀 어찌됐든 감기하고 비슷한 그런 바이러스였는데 이게 너무 심각하니까, 그러니까 한번 걸리면 몸이 너무 아프고 사망에도 이르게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였는데, 어쨌든, 어, 극복을 해내면 몸에서 자연스럽게 항체를 갖게 되고 나중에 감기처럼 된다. 이렇게 과학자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영국 같은 경우도 지금 그래서 집단 면역을 하고 있고, 얘는 지금 이 차까지 많이 맞았어요. 칠십 퍼센트 이상 맞지 않았나? 아마 그럴 거예요. 근데 돌파 감염을 잘 일으키는 다음 변이가 또 나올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삼 차 접종 가야죠. 부스터샷을 맞아야 됩니다. 근데 어쨌든 부스터샷을 맞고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걸렸다가 어, 말았다, 걸렸다 말았다 이게 계속 될 겁니다. 우리가 어쨌든 교류를 계속 하지 않습니까? 그 영, 유럽에서 어쨌든 사람들이 한국에 올 텐데 이 사람들이 걸렸다가 그 집단 면역 한답시고 마스크 안 쓰고 돌아다녔기 때문에 국내에도 이렇게 되면 뚫려요. 예, 뚫립니다. 근데 어찌됐든 예, 그런 것들 무시 때리고 그냥 유럽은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그 델타 변이가 확산한 집단 면역 불가능하다. 영국 전문가가 이렇게 얘기를 했고, 델타 변이는 백종, 백신 접종자도 감염시키고 있다. 그쵸? 예, 감염하고 있죠. 음, 그렇지만 홍역 같은 전염병 인구의 구십오 퍼센트만 백신을 맞으면 감염을 멈출 수 있는데 델타 변이는, 어, 이를 장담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 계속 변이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어느 시점에 감염될 수 있다는 의미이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차를 맞아도 마스크 써야 됩니다. 이게 옛날 같은 생활을 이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만 근데 좀 괜찮은 게 이 차까지 맞은 사람들은 일단 죽지 않잖아. 예, 안 죽는 거야. 중증으로까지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어, 감염이 되더라도 이제 치료제가 있죠. 예, 치료제 어디가 만들었어요? 코로나 치료제 검색하면은 있어요. 코로나 치료제. 그래서 이제 셀트리온 보면 세계 약물 시험 요거 셀트리온 코로나 치료제 렉키로나 브라질 긴급 사용 승인 획득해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치료제를 지금 만든 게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얼마만큼 효과가 있는지 확실치는 않고요. 자, 어, 먹는 코로나 치료제 나오나, 일단은 코로나 치료제가 완성이 되면 이거 먹는 거는 만들 수 있습니다. 다만 먹는 거 같은 경우는, 어, 흡수율이 조금 떨어질 수는 있죠. 자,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음, 제 생각에 증시에는, 증시는 이제 어느 정도 되면은 이제 코로나로는 영향을 그렇게 크게 안 받, 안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말 그대로 기업 by 기업, 예, 기업마다, 어, 치료제 만든 기업들, 백신 만든 기업들, 이런 기업들은 앞으로 실적이 반영이 될 거니까, 예, 화이자나 모더나 지금 대박 났죠. 예, 보면 화이자 대박 뭐 이렇게만 쳐도 나올 겁니다. 화이자 대박 보면, 어, 백신 대박 화이자 매, 백신 매출만 이십구조 원 예상이래요. <laughs> 장난 아니죠. 백신 매출만. 그럼 영업이익은, 영업이익 검색을 하면은 이것도 영업이익은 희비, 어닝 서프라이즈, 삼성바이오로직스, 화이자, 코로나 백신 이렇게 나와 있죠. 매출액 사천백이십이억 이렇게 쭉쭉 나와 있습니다. 이거 왜 이래? 예, 다시. 아, 이거 안 되네. 잘 안 되네요. 예, 지금 보면 화이자가 뉴스, 어, 구 조, 이 분기 구조 일조 매출 화이자 이렇게 나와 있죠. 지금 저거 이제 클릭해도 안 나오는데 어쨌든, 어, 화이자랑 얘네들이 보면 영업이익이 지금 장난이 아닌 걸로, 어, 지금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기업별로, 기업별로 이렇게 움직임이 구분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시장에, 어, 악재가, 악재밖에는 저는 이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호재가 딱히 없어요. 어, 뭐 실적 발표도 다 나왔고, 앞으로 이제 찍어낸 돈, 찍어낸 돈을 어떻게 회수를 할 것인가, 예, 그런 거에 대한 문제점이 지금 남아있는 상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예, 그렇게 되면 증시가 여기 보시면, 자, 증시 자체가 지금 이렇게 꼭지에 와 있죠. 왜냐면 이게 돈을 많이 찍어냈기 때문에 그 돈이 어디 갈 데가 없으니까 지금까지는 계속 증시에 몰렸는데, 아, 한번 이제 조정을 줄 수도 있는 거죠. 보면은 어느 순간 이게 올라가는 그 기울기 폭이 좀 줄었죠. 예, 그래서 증시도 좀 조심히 보는 것을 저는 권고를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백신이나 이런 것들, 예, 집단 면역으로 아마 갈 것 같다. 그리고 삼 차 부스터샷, 예, 그거 맞게 될 것 같고, 일단은, 어, 이제는 면역, 방역이나 이런 것들을 약간 조금 인도만 봐도 알 수 있죠. 예, 이제 국민들이 방역, 방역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약간 조금 이제 집단 면역을 아마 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집단 면역 불가능, 계속 불가능이라고 얘기하긴 하는데, 아, 그런데 뭐, 뭐 불가능하다고 해도 국가가 하겠다는데 뭐. 그래서 유럽은 지금 이제 하고 있습니다. 벌써. 예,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음, 여러분들이 좀 불안해 하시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일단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경각심을 좀 우리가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이 차 접종까지 다 맞았다 하더라도, 어, 좀 조심해야 된다. 마스크 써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응원 언제나 좋댓구, 좋아요, 댓글, 구독으로 부탁드리면서, 예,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멤버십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일반 회원제, 후불제 이것도 제가 진행하고 있으니까 다, 다 후불제입니다. 저는 이제 수익을 먼저 내주고, 예, 돈을 받는, 예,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예, 다릅니다. 다른 곳하고, 어, 다른 곳하고 뭐 다르다는 게 일단 사기꾼들이 지금 너무 많아. 예, 잘 걸으세요. 저는 여기서 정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